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오늘은 정점은 아니지만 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과열되는 징후가 보이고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현재 상황은요. 왜 주식이 오를까? 아무도 모른다 라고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요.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어제 있었던 나름 상징적인 기사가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왜 주식이 오를까? 아무도 모른다. 엄청난 악재에도 불구하고 시장, 주식을, 주식시장을 떨어뜨리기에는 충분하지 않았다라는 제목이었고요. 조금 요약을 해보자면 에스앤피 오백이 사월 저점 이후에 무려 이십칠 퍼센트나 올랐지만 왜 올랐는지 아무도 모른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고관세죠. 그리고 침체 우려가 여전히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미국 기업들이 실적을 앞두고 있는데 물론 선방하는 기업도 있지만 어제 지엠, 뭐 자동차 회사의 실적의 경우 순이익이 한 삼십오 퍼센트 떨어져서 뭐 주가도 팔 퍼센트 떨어지고 관세 폭탄을 직격으로 맞은 것 같거든요. 그렇지만 전반적인 주식들이 잘 나가는 이유 아무도 모른다. 그리고 골드만삭스가요. 올해 들어서만 목표치 조정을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목표치를 무려 네 번이나 바꿨다고 해요. 자, 연초에는 분위기 좋았었죠. 그러니까 육천오백 바라보다가 아, 조금 상황이 안 좋은데 육천이백 보다가 관세 폭탄 터졌을 때 오천칠백 보다가 최근에 다시 올라오니까 지금 한 육천삼백 정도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은근슬쩍 육천육백까지 올렸다. 즉 골드만삭스든 제이피모건이든 블랙록이든 아무도 모른다가 이 기사의 요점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결론을 나름대로 맺어보자면요. 이 기사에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내일 날씨를 못 맞추니까 계절을 좀 준비하자. 저희 채널에서 종종 얘기를 했었죠. 계절은 맞출 수 있잖아요. 이거를 준비를 하자. 즉 상승만 바라보고 뭐 가지아를 하는 게 아니라 조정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 포트폴리오를 잘 갖춰놓고 좀 안전하게 분산을 해놓고 천천히 인내하면서 장기적으로 바라보셔야 한다. 왜 오르는지, 특히 왜 떨어지는지 아무도 모른다. 이게 핵심적인 거죠. 근데 많이 오르고 있으니까 이런 기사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서 제가 좀 가져와 봤고요. 자, 그래서 정점은 아니지만 이제 여기저기 보이는 과열 징후를 몇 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게임스탑 사태 아시죠? 이십일 년도 일월 말에 벌어졌었고 이 이후로 미국 주식이든 코인이든 엄청난 불장이 찾아왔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근데 제이의 게임스탑 사태가 어, 여기저기서 지금 보이고 있어요. 자, 어제 뭐 미국 주식 관심 있는 분들은 들으셨겠지만 밈 주식 중에 하나인 미국 백화점 콜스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한때 백오 퍼센트, 두 배 넘게 오르면서 좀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이게 왜 제이의 게임스탑 사태냐면 똑같습니다. 보통 기관들이 이제 실적이 부진한 주식회사를 완전 공매도를 쳐버리거든요. 너네는 망할 수 있다, 망해도 된다. 뭐 실적이 나쁘니까요. 자, 그래서 공매도 비중을 늘려오는데 여기가 이제 공매도 비중이 높았나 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개미들이 그 월스트리트 베츠라고 있죠. 레딧 게시판이나 트위터를 통해서 공매도 세력 때려잡자를 몇 명 이제 유명 인사들을 필두로 해서 막 사재기를 하면서 여기 갑자기 올라가 버리는 겁니다. 뭐 기관들이 청산이 됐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또 이미 오픈도어라고 해서 한 달 전부터 그 부동산, 뭐 한국으로 치면 직방 뭐 이런 플랫폼이거든요. 근데 부동산 뭐 사정이 미국도 좋지 않으니까 여기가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역시 기관들이 공매도를 막 치니까 개미들이 달라붙어서 어, 오히려 더 사버린 거죠. 그래서 한 달 새 무려 오백 퍼센트나 폭등을 해서 이미 미국 주식하는 분들 사이에선 잘 알려졌다. 이런 좀 전조 증상이 여기저기서 벌어지고 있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월스트리트 베츠, 뭐 레딧 게시판 중에 하나고요. 뭐 트위터나 이런 곳들을 통해서 공매도 세력들 잡고 어게인 이천이십일 년 가자, 뭐 이제 가지아를 외치고 있는 분위기가 어 좀 아직 뭐 초기 단계긴 하지만 여기저기서 지금 보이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결국은 지금 국장도 약간은 과열기가 있고 미장도 과열기가 있고 한데요. 결국은 뭐 과열이 되든 아니면 수익률이 미지근하든지 간에 결국 이 불장의 맛을 본 분들은 저는 결국은 코인 시장으로 한 번쯤 넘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이유는 결국 수익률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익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곳으로 개미들을 몰리게 돼 있겠죠. 코인을 이길 자산은 제가 볼 때 전 세계에 어느 곳도 없다. 물론 하락률도 코인이 엄청 크다는 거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 뭐 기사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뭐 연일 신고점을 뚫고 있긴 하죠. 그래서 천장을 뚫고 있다라고 하면서 뭐 아이티 버블 때보다 고평가다라고 하는데, 물론 일부 종목이긴 하겠지만 과열됐던 양자 컴퓨터나 로켓주가 급락하고 있다. 저도 로켓랩이라는 주식을 발견은 했었는데 뭐 이거 좀 떨어져야 사죠. 계속 올라서 놓쳐서 좀 아쉬워했던 주식 중에 하나지만 결국은 이제 조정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일부 주식에 한해서는 좀 이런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다. 물론 더 가겠지만요. 또 국장에서도 또 하나의 장벽이 오천 피를 향해 가고는 있지만 장벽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대주주 양도세 확대를, 어, 이거를 좀 도입을 하려고 계속 언론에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아직 확정은 안 됐지만 양도세 기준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낮추면, 그러니까 십억 이상만 들고 있어도 대주주가 되는 걸로 지금, 어, 여당에서 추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연말에 물량이 쏟아지면서 대주주 되면 양도세 매-, 다, 다 내야 되니까 이제 좀 팔아야겠죠. 그래서 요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서 국장에서도 조금은 이제 긴가민가하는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지 않나. 물론 국-, 국장도 더 갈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어, 여기도 상승하고 여기도 상승은 하겠지만 미지근한 상승, 코인으로 볼 때는 여기가 미지근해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분들은 이미 불장을 맛봤습니다. 이미 천장 뚫고 가는 걸 좀 많이 경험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을 멈추기는 어렵다. 이미 좀 끌어오르고 있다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몇 가지 예를 더 들어보면요. 자, 테슬라 두 배짜리는 있는데 왜 하이닉스 두 배짜리 이티에프가 없습니까? 두 배, 세 배짜리를 <laughs> 사람들은 참는다는 겁니다. 빨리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한국에서는 단일 종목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금지가 돼 있어서 사실 삼성전자 레버리지도 홍콩에서 이미 나왔다고 예전에 소개를 해드렸었고, 뭐 비트코인 뭐 두 배, 세 배 이런 건 당연히 없을 거고, 좀 급한 거, 빠른 거, 뭐 엠에스티알 두 배짜리, 뭐, 뭐 있죠. 뭐 이런 두 배, 세 배짜리, 리플도 두 배짜리 이런 걸 사람들이 찾기 시작한다. 이 개미들뿐만 아니라 주식으로는 만족 못한다. 고액 자산가들조차, 그러니까 십억 이상, 뭐 백억 이상 이런 분들도 주식으로는 지금 만족 못하겠다. 그래서 부동산 피에프, 야, 부동산 피에프로 지금도 신음하고 있는 건설사, 뭐 이 금융회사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강원랜드 사태도 터졌고, 실제로 제가 아는 건설 뭐 대표님들 막 법정 관리도 들어가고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여기에 다시 어, <laughs> 수요가 좀 생기고 있다. 비상장사, 부동산 피에프, 공격적인 투자, 아니 이런 거 말고 좀 다른 거 없어? 라고 고액 자산가들도 요청을 하고 있다. 이게 조금은 이제 과열되고 있는 증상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어, 그런 와중에 코인, 지금 매일경제 기사인데요. 어, 불장맞은 알트코인, 고객들 오십시오. 우리는 화끈합니다. 어, 알트코인의 상승률을 이길 자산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없습니다. 어, 반대로 하락률도 어마어마할 거예요. 자, 근데 여기 뭐 코인 많이 오르는 건 당연히 아실 거고, 그냥 단적인 예로 최근에 알트코인의 시가총액이 무려 칠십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뭐 몇 개가 칠십팔 퍼센트 오른 게 아니라요. 알트코인의 전체 시가총액이 칠십팔 퍼센트 올랐다는 거는 알트코인의 수익률을 따라갈 수 있는 자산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된다. 그래서 코인 쪽으로 특히 뭐 밈코인 뭐 이런 거 위주로 많이 오-, 이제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아마 보셨겠지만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를 발표하자마자 일단 그때 당시는 떨어졌다가 뭐 아침, 어제 아침 아홉 시였나요? 막 불끈불끈 올라가더니 이틀 새 최대 이백팔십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뭐 거의 네 배 가까이 올랐네요. 그래서 제가 뭐 코인, 주식, 부동산, 어, 카톡방에 여러 개 들어가 있는데 요 얘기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뭐 그 다음 먹을 거는 뭐 아더다 뭐다 하면서 <laughs> 들끓고 있다 사람들이. 그래서 지금 상장 폐지 뭐 코인에도 이렇게 몰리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각성하고 깨어나고 있는 단계다. 지금 과열의 전조 증상이 여기저기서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동안 그 이십일 년도에 유행했던 짤이 다시 한번 유행을 하더라고요. 제가 가져와 봤는데 지금 뭐 좀 혼수 상태신 것 같아요. 너의 뭐 가족들이 찾고 있어. 뭐 너의 아이들을 두고 떠나지 말아라. 너의 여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해도 조용히 있다가 알트가 올라가는데 하니까 눈을 번쩍 뜨고 있죠. 지금 이런 시즌이 드디어 서서히 오고 있다. 조금은 과열 단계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래서, 어, 저희 채널에서 작년 십일월, 십이월에 이렇게 쭉 얘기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목숨을 걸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 시장이 녹록지 않다 했더니 오버하고 있네. 이렇게 비아냥거렸던 댓글 기억나시죠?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고요. 이분들이 이제 상승장에 들어가서 슉슉 뭐 먹고 빠지면 되지 뭐가 그렇게 어렵냐라고, 어, 그때 당시 얘기를 했지만 아마도 뭐 이십사 년 삼월에서 시월 달 그리고 이십오 년 한 이월에서 한 칠월까지 유월 말까지는 아마도 혹독한 조정을 겪으면서 조금 힘드시지 않았을까. 그리고 또 다른 예로 역시 작년 십이월이었는데요. 빗썸의 강남 라운지가 있어요. 여기에 오십 대, 육십 대가 막 오면서 사람들이 북적북적한 걸 보면서 아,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 어, 고점 신호다. 좀 위험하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더니 오십 대인지 육십 대인지 모르, 모르겠지만 어르신 중에 한 분이 아, 그 참 뭐랄까요? 기분 나쁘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오십 대, 육십 대 무시하냐 뭐 이런 식으로 달았던 것도 기억이 납니다. 약간 그 지금, 어, 전조 증상이 보이고 있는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한다는 거죠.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직 정점은 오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타이밍족 상승 때 들어와서 슉슉, 어, 먹고 빠지려는 이분들은 어, 저는 구십구 퍼센트도 아닌 것 같아요. 반드시 돈을 잃고 나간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정점이 나오지 않았다는 걸 그럼 어떻게 증명을 하느냐? 어, 제가 여기에 요새 많은 시간을 들여서 뭐 지표 같은 걸 확인하고 있는데요. 코인글래스라는, 어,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길 가보시면요. Bull Market Peak Indicator라고 해서, 어, 비트코인 기준인 것 같아요. 어, 우리 꼭지에 팔자 이런, 어, 지표들을 무려 삼십 개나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게 지표가 삼십 개나 있는데 제가 열 개만 가져왔거든요. 근데 뭐 어려운 것도 있어요. 저도 이해가 안 되는 것들. 예를 들어서 뭐 첫 번째는 비트코, 아, 현재 가격, 비트코인의 가격 나누기 이백 일 평균 곱하기 구 점 구구 뭐 이런 건 굉장히 어렵죠. 그러나 파이사이클 우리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뭐 채굴자 수익 과열도, 그리고 뭐 엠브이알브이 지스코어도 좀 말씀을 드렸죠. 버블 지수, 그리고 유에스디티의 예치 이자율 뭐 이런 것도 좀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이런 수많은 삼십 개의 지표들을 통해서 이게 과열이냐 아니냐. 근데 여기 보시면 다 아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삼십 개가 전부 아니요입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아직은 정점을, 어, 도달했다는 지표가 삼십 개 중에 아직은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일단은 들고 계세요. 그러나 이런 게 한두 개씩 나오면 이게 서서히 셀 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어, 보통은 그리고 비트코인이 정점이 나오고 그 이후에 알트코인의 정점이 나오니까 아직은 정점은 아니다. 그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진입자 분들은 왜 돈을 잃느냐? 하락을 견딜 수 있는 힘이 없어서 큰일을 날 수 있다. 상승이 되면요, 그 어떤 문제도 발생하지 않아요. 항상 하락장에 모든 민낯이 드러나는데 하락 혹은 조정을 견딜 수가 없다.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당장 내일 십 퍼센트만 떨어져도 알트코인 난리가 나겠죠. 그런 거에 대처가 안 되고 적응이 안 되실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같은 논리로요. 샤프링크와 비트마인이라는 주식 제가 뭐 소개는 드렸지만 저는 이런 거 안 삽니다. 안 사요. 왜냐면 아무리 좋은 거여도 내가, 어, 이거를 견뎌낼 수 있느냐는 또 다른 문제죠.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친구들은 하락장을 버틴 역사가 없습니다. 하락장을 버틴 이런 기업은 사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락장을 버티지 않았기 때문에 하락장에 보여지는 게 진짜다. 상승장에는 누구나 즐겁고 행복해요. 그리고 두 번째가 더 중요한데요. 이 친구들이 오르면 좋죠. 근데 폭락했을 때 내가 버틸 수 있는 논리나 근거가 있는지를 따져보셔야 됩니다. 공부를 많이 하셔서 믿음이 있으면 예를 들어 반토막 마이너스 육십, 칠십 퍼센트가 나도 나 이거 더 살 수 있는데 하면 들어가는 거고요. 반대로 상승만 생각을 하셨다. 근데 떨어지면 이제 당황을 하고 뭐 손절을 하고 뭐 죽겠다 하고 이, 이게 나오는 거거든요. 저는 기-, 제 기준으로는 얘네들이 폭락을 했을 때 제가 버틸 수 있는 논리가 없습니다. 근거도 없고 자신도 없어서 저는 여기를 투자를 하지 않는다. 아무리 얘네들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가도 쳐다도 안 봅니다. 저는.
제 기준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댓글에 어, 이번엔 다르다는 댓글이 너무 많이 보여서 한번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기관들이 들어와서 이번엔 다를 것이다, 뭐 반토막 뭐 이런 거 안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번에도 다르지 않을 겁니다. 월가와 기관들의 매도를 어, 굉장히 우습게 보는 어, 지금 착시 현상에 지금 빠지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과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그런 얘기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당연히 나왔겠죠. 이때는 정말 광분, 이십일 년도도 아무것도 아닌 미친 상승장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십칠 년 십이월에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요. 씨엠이에서 비트코인 선물이 승인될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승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거는 제도권의 신호탄이다. 이제는 비트코인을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면서 여전히 가지아를 외쳤지만 뭐 십팔 년도 아시죠? 뭐 박상기의 난도 나오고 정말 난리가 났었어요. 자, 이십이 년도에는 어떤 얘기가 나왔을까요? 이십일 년 광풍이 꺼져가는 그 판국에 역시 이번엔 다르다가 나왔었죠. 야, 이제는 strategy가 나왔는데 뭐 비트코인 비축을 계속하고 있는데 뭐 buy the dip 계속하고 어, 고점에서도 계속 샀잖아요. 그리고 중동, 중동에서 코인을 지금 뭐 사고 있다. 그리고 테슬라다, 스페이스X다, 아크, 뭐 돈나무 언니다. 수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을 사려고 줄을 섰기 때문에 이번에는 하락 안 온다. 기억나시나요? 그러나 뭐 테라루나나 뭐 에프티엑스나 뭐 셀시우스나 쓰리에로 캐피탈이나 수많은 기업들이 막 무너지면서 이때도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번엔 다르다? 그럴 리는 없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 나는 최근에 진입을 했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냐? 하락이 단기간에 하락을 견딜 수 있는 힘이 갖춰지진 않겠죠. 물론 노력은 하셔야겠지만 제가 볼 때 최선의 선택, 제가 만약에 최근에 진입을 했다면 저는 실력이 안 됨을 인정을 할 것 같아요. 인정을 하셔야만 됩니다. 그래서 인정을 하신다면 업비트에 보시면요. 비트, 이더, 뭐 솔라나, 리플 뭐 요 정도까지는 코인 모으기라는 이 시스템이 있거든요. 뭐 매일, 매주, 매월 뭐 얼마씩 K뱅크에 얼마를 넣어놓으면요. 그냥 매일 아침이나 뭐 시간 정해서 그때 이렇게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요, 비트코인을 지금도 매일 만 원에서 이만 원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면 비트코인이 매일 아침마다 만 원어치씩 사지는 거죠. 뭐 비트코인 너무 비싸죠. 이더리움 비싸죠. 엑스알피 솔라나 지금 못 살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냥 비트코인만 저는 걸어둔 겁니다. 그래서 뭐 소소하게 뭐 사지면 좋은 거고, 그래서 뭐 오르면 좋겠죠. 뭐 만 원, 이만 원씩 매일 사는 것도 모으면 크니까요. 그리고 아직 정점은 끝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올라도 좋고 떨어지면 뭐가 좋냐? 어차피 나 조금밖에 안 샀잖아요. 정말 많이 떨어진다. 정말 어, 다른 돈을 통해서 뭐 좀 많이 떨어지면 살 수 있겠죠. 이거 얼마 산 것도 아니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최근 진입자 분들도 비트 이더까지만 뭐 솔라나 엑스알피도 좋긴 한데요. 기본은 비트 이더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 코인들을 코인 모으기로 그냥 매일 조금씩 모아가면 어떨까? 그러면 상승도 먹을 수 있고요. 하락이 와도 크게 당황하지 않고, 왜냐하면 비트 이더만큼은 많이 안 빠질 거거든요. 다른 코인에 비해서. 그래서 요런, 어, 전략이 있다. 요 정도를 저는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근에 상승이 지금 오고는 있지만 저는 이게 트럼프의 시간표와는 맞지 않는 상승이었다. 뭐 블랙록이다, 뭐 피터틱이다 이런 월가의 시간표였지 트럼프와는 맞지 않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럼 트럼프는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야, 뭐 관세 협정을 다다다닥 지금 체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를 이제 끝내려고 좀 노력을 하지만 뭐 팔월 초까지는 다 끝날 것 같진 않습니다만, 어, 오늘 새벽에 아침에 보니까 정말 많은 국가 뭐 이걸 맺은 것 같아요. 일단 영국은 가장 먼저 뭐 맺었지만 뭐 이거는 미국의 흑자를 보고 있으니까 논외로 하고요. 베트남을 이십 퍼센트 맺었다. 요게 이제 저는 기준점이었다. 예전에 스티븐 미란 보고서에 이십 퍼센트가 가장 효과적인 관세입니다. 답을 우리는 알고 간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인도네시아 나왔는데 아, 너네는 조금 뭐 이렇게 열어놨으니까 일 퍼센트 깎아줄게. 십구 퍼센트로 나온 것 같고요. 필리핀도 뭐 군사적으로 협력을 하고 뭐 시장 개방하고 해서 일 퍼센트 정도 깎아줄게. 요 기준에서 조금씩 조금씩 깎아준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에 일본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많이 깎은 것 같습니다. 십오 퍼센트로 상호관세를 맺었다고 트럼프가 직접 발표를 했는데요. 아시겠지만 일본은 굉장히 뭘 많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호의도 많이, 선물도 많이 가져갔었고요. 어, 그렇지만 뭐 자동차 관-, 관세율 십오 퍼센트, 뭐 일본은 영 퍼센트로 하고 싶었는데 결국은 못 깎았나 봅니다. 그러나 뭐 대미 투자 펀드 뭐 어마어마하게 투자도 했었고 자동차, 트럭, 특히 쌀 같은 거 많이 개방을 하면서, 어, 십오 퍼센트의 관세율을 받아내지 않았나, 뭐 서로 뭐 마음에는 안 들겠지만 이런 협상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해야 될까요? 중국과 이제 관세 유예 협상 지금 종료일이 한 팔월 십일, 팔월 십일쯤으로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자, 칠월 이십팔일, 이십구일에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이 스톡홀름에 가서 관세 인하 연장을 논의하겠다. 요거 지금 종료하고 <laughs> 협정을 맺느라 아직 트럼프는 조금 있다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어, 제 개인적인 추정이긴 하지만 계속 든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증거가 있었잖아요. 어, 어제, 오늘 아침이었네요. 에스이씨에서 또 다른 코미디 같은 기사가 나옵니다. 비트와이즈의 암호화폐 인덱스 펀드를, 이티에프를 에스이씨에서 승인을 해줬는데 다시 하루 만에 아 잠깐 있어봐. 어, 승인을 번복하는 기사가 또다시, 어, 나왔다는 거죠. 이티에프 전환을 승인했지만 에스이씨 비서보가 해당 조치를 정지시킨 뒤 이를 위원회 차원에서 검토할 것이다. 저는 이게 트럼프의 영향력, 정치적인 요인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지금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그레이스케일의 라지 캡 펀드 승인되자마자 하루 만에 번복됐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솔라나 이티에프도 분명히 에스이씨 위원장이 야, 일주일 안에 제출해봐. 내가 go할지 스톱할지 결정해줄게 했는데 일주일 안에 제출하니까 아 잠깐 있어봐. 삼 주 시간 준다. 다시 제출해라. 삼 주 시간 안 줘도 되는데 지금 굳이 솔라나 이티에프도 어, 삼 주의 시간을 줘서 어, 이게 이제 빠르면 한 팔월 중순쯤 될 것 같고요. 길면은 최종 마감일은 한 시월 십일, 시월 십일경 같습니다. 그래서 팔월에서 뭐 늦으면 시월인데 아마도 팔, 구월쯤에는 승인이 되지 않을까. 근데 지금 계속 연기가 된다는 거죠. 이것도 연기, 이것도 연기, 이것도 연기. 일단 대기. 왜요? 트럼프가 어, 웬만하면 이제 관세, 웬만하면 이 좀 협정이 되고 완료가 된 이후에 어, 뽐뿌질을 하려는 게 아닌가 이런 추정을 하고 있다. 뭐 심증이긴 하지만 이게 너무 좀 노골적으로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트럼프발 호재가 나오기 전까지는 정점이 아직 나오지 않았으니까 좀 버텨내야 된다. 좀 과열 조짐이 보이고 엄청난 조정이 나오더라도 버텨낼 수 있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트레이더가 아니니까 요게 이제 저에게 맞는 방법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관세가 종료까지는 아니지만 웬만한 이제 큰 국가들 대략적으로 좀 막고 좀 중국같이 큰 데는 좀 유예를 조금 할 수도 있고 뭐 요런 것도 트럼프의 영향력 안에 있는 뭐 하나의 방법일 거고요. 또 에스엘알 규제 완화는 사실 스콧 베센트에게 얘기하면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건데 요것도 뭐 팔월 말 구월 초 하고 있죠. 이거 알트코인 이티에프, 스테이킹 이티에프도 언제든지 할 수 있지만 잠깐만 있어봐. 지금 계속 반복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가장 큰 게 아직 안 나왔죠. 비트코인을 포함한 여러 가지 암호화폐 전략 비축. 뭐 칠월 말까지는 뭐 보고서가 나온다고는 하는데 그때 나올지 아니면 정말 큰 거는 좀 뒤에 다시 늦춰서 나올지 그것까지는 저도 모릅니다만 지금 요런 거 다 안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 마음대로 언제든지 이제 시행을 할 수 있는 것들이죠. 트럼프 마음대로 유일하게 못하는 게 이제 금리 인하, 뭐 관세도 그렇긴 하지만 그렇지만 요것도 굉장히 제롬 파월을 압박을 하면서 간접적으로 큰 영향을, 어, 넣고 있다. 그래서 트럼프발 요런 직간접적인 트럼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호재가 나오기 전까지는 저는 조금 버텨내야 된다. 조정이 나오더라도 버텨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이 왔는데요. 조정은 피하는 게 아니고요. 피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견뎌내는 게 저는 실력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나 항상 상승장에는 상승만 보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반드시 하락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조정은 슉슉 피하면 좋겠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은 최정상 트레이더 몇 명 외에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조언은 최근 진입자라면은 조정에 취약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반드시 비트 이더만 투자를 하세요. 혹은 못해도 최소한 비트 이더를 오십 퍼센트 이상 채우시고 그것도 좀 소액으로만 투자를 하셔야 상승과 조정 시기를 모두 잘 넘기실 거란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